입니다. 화면 공유하겠습니다. 바로. 네, 변철훈 사장님께서 설명해 주셨다시피 오늘 제가 하는 내용은 조금 통틀어서 얘기를 조금 해보고 싶어요. 이제 저희가 이제 비대면에 대한 얘기인데 거기에 이제 또 집에 재택에 대한 공간 활용에 대한 얘기도 나오 포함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뉴스킨 사업을 처음 시작했을 때 저는 안정적인 것을 추구하는 가치관을 가진 사람이었는데요. 아, 뉴스킨을 오니까 자꾸 변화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너, 너 상태로는 성공할 수 없어. 그렇기 때문에 변화를 해야 돼. 내적인 것도 변화를 해야 되고 외적인 것도 변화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저는 안정적인 거, 제가 해왔던 것만 꾸준히 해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 말을 좀 처음에 좀 힘들었었던 부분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걸 좀, 아, 뉴스킨에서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좀 이렇게 변화를 좀 해가는 순간 또 하나의 변화를 요구하는 시대가 왔어요. 사람은 변화하는 사람이 살아남는다는 말을 제가 새삼 느끼게 되는데요. 이 또한 제가 뉴스킨에서 변화하는 방법을 좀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오늘 나눌 텐데요. 첫 번째로 최근에 제가 찾은 기사들인데 보이시면, 보시면 비대면 변화라는 단어가 계속 나옵니다. 첫 번째는요. 이동통신 삼 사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해서 새로운 통신 서비스 유통 문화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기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말에 나온 기사인데요. 무인 매장이 앞으로 뜰 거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요. 영업 현장도 변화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일 차원적인 영업은 이제 경쟁력이 없대요. 그래서 초개인화 비즈니스에 막 초점을 맞춰야 된다고 하네요. 세 번째는 경영도 마찬가지. 비대면 시대에 변화하는 경영 방식이 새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전부 일월 말 정도에 나온 기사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 봤습니다. 뉴스킨의 변화는 그러면 어떤 게 있었을까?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보면 저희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가 갑자기 왔기 때문에 우왕좌왕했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 무질서 속에서 아마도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 무질서 속에 질서가 잡힐 거라는 거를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시고 많은 책에서도 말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비대면과 온택트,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어떻게 변화해서 뉴스킨의 본질을 살리면서 사업을 잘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봐야 될 시점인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면요, 저희가 이런 시대 <laughs> 너무 너무 생소하지 않나요? 저는 지금 이 사진을 찾아보면서 마스크가 없다니 <laughs> 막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와, 진짜 그립다.
그랬죠. 마음이 조금 이상해요. 그래서 백삼 호 강의장에서 이렇게 어, 다 같이 막 백 명씩 앉아서 따닥따닥 앉아서 강의를 들으면서 비전 세미나를 들었던 때도 있었고, 왼쪽은 저희가 스타트업 했을 때 강남역에서, 기억나시죠? 강남역에서 이제 강영 사장님 모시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천십구 년도에는 부산에서 뉴페스타를 했었어요. 정말 많으신 분들이 왔어가지고 지금 생각해보면 마치 십 년 전 사진을 보는 듯한 느낌은 뭘까요? 그래서 이때 막 리더 사장님 이기술 <laughs> 굉장히 코스프레 이렇게 하셔가지고 멋지게 <laughs> 다들 뉴페스타에 만나서 이렇게 사진을 찍고 마스크 없이, 네, 이게 마스크 없이 말이 되나요? 너무 그리운데요. 그리고 저희가 또 데몬 같은 거 할 때도, 어, 저희 해독데이 해가지고 네, 같이 이렇게 수지센터에 모여서 다 같이 데몬을 했을 때도 있었고요. 또 지금 보니까 뉴스킨, 네, 미국 컨벤션 때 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 곳에서 웅장하게 했던 그 세-, 생각도 새록새록 나고요. 이렇게 <laughs> 이것도 우리 컨벤션 때, 미국 컨벤션 때인데 이 로고 앞에서 저희가 줄을 서서 사진 하나 찍으려고, 요거 하나 찍으려고 줄을 굉장히 오래 섰어요. 그래서 다 같이 결국에는 이 로고 앞에서 네, 막 손 흔들고 이 추운 날씨에 막 찍었던 생각이 납니다. 이랬었어요, 저희가. <laughs> 네, 마스크, 네. 그랬는데 저희가 이제 이천이십 년부터 이렇게 바뀌기 시작했어요. 모든 미팅이 줌으로, 모든 미팅이 줌으로 됐고요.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굉장히 활발하게 또 파티, 쫑파티도 했던 게 놀고 뭐 춤추고 했던 거를 줌으로, 랜선으로 또 놀기도 하고요. 데몬을 이렇게 만나서 하는 게 아니라 줌으로 데몬을 하기도 하고요. 우리 코리아 컨벤션에서도 이 웅장함이 랜선으로 보여질 수가 있고 감동도 선사할 수 있다라는 걸 저희가 알게 됐습니다. 이렇게 김미경 강사님도 오셨었고, 마치 이 변화가 십 년에 걸쳐서 있었던 것 같지만 사실 저희가 굉장히 빠르게 단 일 년 만에 이렇게 됐습니다.
오프라인에서 온택트로 오는 시간이 길지는 않았지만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오프라인에서도 마찬가지고 온택트에서도 마찬가지고 잘하고 싶어요. 뉴스킨 사업을 잘하고 싶거든요. 오프라인에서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생각했던 게 이제 온택트로 바뀌면서 그러면 나는 어떤 변화를 어떻게 해서 온택트 비즈니스로 전개를 잘할 수 있을까를 굉장히 생각을 지금도 마찬가지 계속 하고 있고 변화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단 하나, 이 생각 하나로 저는 움직이는 것뿐이에요. 잘하고 싶다. 마찬가지 내가 잘하고 싶다면 어떤 부분을 변화해서 접목해야 될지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그 부분을 좀 공유를 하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오프라인 시대 때는, <laughs> 오프라인 시대라는 말이 나오네요. 그때는 이렇게 누군가를 만나서 recruiting하고 사업 설명하고 데몬하고 얘기를 진행할 때 이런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 부분이 이렇게 바뀌었단 말이죠. 그러면 생각해 보는 거예요. 오프라인 때 저희가 사업가로서 리더로서 프로페셔널하게 바꿔야 될 그 변화들을 오프라인에서는 어떻게, 아, 온라인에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부분을 제가 좀 생각해 봤습니다. 저희가 항상 배워요. 첫인상이 중요하다. 이 사람을 만났을 때에 첫인상이 중요하다라는 말을 하죠. 첫 대면이 중요하다. 그거는 아마 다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랬을 때 저는 변화라는 말에서 뉴스킨에서는 뉴스킨의 다운 변화, 변화를 겪어야 한다. 뉴스킨 비즈니스의 리더로서의 변화를 겪어야 한다. 그 부분을 두 가지로 봤을 때 외적과 내적이 있었습니다. 외적 변화와 내적 변화를 함께 동시에 이루어야 하는데 우리가 상대방한테 내적 변화를 표출하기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생각의 변화를 보여주기에는 오랜, 오랜 시간이 걸리는데요. 이 외적 변화를 보여주는 건 단 한순간에 바뀔 수 있는 부분이고 가장 쉽게 변화를 해줄 수 있는 부분이다라는 제가 그 부분을 깨닫는 순간 첫인상으로 리더로 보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생각했을 때 첫 번째는요, 매장 관리. 저희는 보여주는 직업이잖아요. 얼굴이 반짝반짝한가, 이 피알나인티에 최적화된 몸이, 몸이 있는가, 인상이 있는가, 그리고 비즈니스 복장인가, 그리고 거기서 뿜어나오는 에너지가 있는가, 눈크루팅이라고 하잖아요. 저희 뭐 말이 중요한 게 아니야. 말은 누구나 다 조금만 공부하면 알 수 있고 사업 초대를 하면 돼. 근데 눈에서 나오는 에너지가 있는가, 이런 부분을 오프라인에서 저희가 했었는데요. 이제는 그 부분을 온택트에서 해야 되는 시대가 온 거죠. 근데 물론 오프라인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근데 다만 확률이 조금 많아졌어요. 온택트에서 만나는 확률이 많아졌다라는 것 뿐이죠. 그러면 이 온택트에서 저희가 보여지는 첫 대면은 무엇인가를 생각해 봤을 때 저는 이거죠. 클릭을 딱 하는 순간 모든 사람에게 내 얼굴이 보이는 이거예요. 그래서 첫인상, 첫 대면은요, 바로 이 네모 공간이더라고요.
네모 안이 나, 내가 표출할 수 있는 첫 인상의 다인 거예요. 그래서 생각해보니 오프라인에서 만날 때보다 오히려 이 온택트에서 만날 때 이 첫 대면이 더 신경 쓸 게 많다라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오프라인은 오히려 좀 더 이 제스처, 제스처라든지 목소리라든지 실물로 보기 때문에 또 에너지도 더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게 조금 완화가 되는데 여기 이 딱 조그마한 네모 박스 안에서 심지어 어떤 분들은 핸드폰으로 보기 때문에 되게 조그매요. 그 안에서 내가 어떤 인상을 줄 수 있을까? 또 처음 내 후원을 했을 때, 파트너 사장님 후원을 했을 하러 갈 때 이 안에서 딱 첫 대면, 모르는 사람과 첫 대면, 그리고 저희가 수요일 날 초대 세미나 할 때에도 이 캡틴 그룹의 문화를 보여주는 것 또한 이 네모 박스가 이렇게 쌓여서 모든 것이 아, 캡틴 사장님들은 이런 분들이시구나, 이런 분위기시구나가 다 쌓여서 보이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 네모 박스 안을 어떻게 하면 첫인상을 좋게 하고 이 사업가의 면모를 보여줄 수 있을까를 제가 고민을 좀 해봤던 것 같습니다. 바로 똑같아요. 오프라인에서 보여지는 이 매장 관리, 비즈니스 복장, 에너지, recruiting. 그런데요, 화면에서는 이 매장 관리가 잘 안 보여요. 실제로 보면 얼굴이 반짝반짝한데 화면을 어떻게 표출하느냐에 따라서 그냥 완전히 달라요, 진짜. 실제로 보면 아닌데요. 그래서 아, 온택트에서 보여지는 매장 관리 조금 더 신경 쓸 부분은 무엇인가? 그 부분을 제가 조금 공유해보려고 찾아봤습니다. 실제로 지금 면접도 비대면 면접이 굉장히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이 정보를 찾아보면요. 화상 미팅에서 좋은 첫인상 꿀팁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유튜브에도 많이 나와 있던데요. 첫 번째는 이거예요. 환한 인상, 조명 준비하기. 온라인 강의를 들을 때 줌을 통해서 면접을 진행할 경우 보세요. 여기도 이 얘기가 나와요. 표정, 손짓, 비언어적 요소의 의사소통이 어렵대요. 그래서 빛이 부족하면요. 이러한 소통이 더 어렵대요. 내 생각을 명확하게 전달하기가 힘들대요. 조명이 이런 역할도 할 수 있다라는 점이에요. 반대로 얘기하면 어두우면 내 생각을 이 화면 안에서 명확하게 전달하기가 힘들다. 그래서 조명을 구비하는데 그게 바로 나, 내 얼굴에 쏘는 것보다도 천장이나 벽을 반사시켜서 반사광을 받는 것이 더욱 자연스럽다라는 꿀팁까지 얘기해 주시고요. 만약에 조명이 없다면 실내등, 가장 내가 그 실내등을 잘 받을 수 있는 보, 그 공간을 찾는 거죠. 그래서 하얀 책상, 하얀 책상이면 하얀 책상이 이렇게 반사광에 의해서 얼굴을 조금 광이 나게 해줘요. 그래서 하얀 책상으로 면접을 진행하거나 책상 위에 흰 종이를 깔아두면 좀 더 환할 수 있답니다. 네, 갑자기 이제 조명을 조정하기 시작하는데 <laughs> 네, 이런 꿀팁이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사소한 거지만 면접을 이렇게 잘 볼 수 있고 취업을 할 수 있냐 안 할 수 있냐의 문제인 거예요. 저희는 심지어 이분과 같이 사업을 할 수 있냐 안 할 수 있냐에 굉장히 큰 아주 성과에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바로 적용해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요, 카메라 렌즈를 보고 말하는 거예요. 대부분의 노트북은요, 카메라 렌즈가 위에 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쳐다보면 눈을 밑으로 보게 만드는 게 있대요. 그래서 자신감이 없어 보이는, 잘, 자칫 잘못하면 이렇게 자고 있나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눈이 작아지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노트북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이걸 이렇게나 이렇게 조정을 합니다. 이렇게 보면 가장 내 눈과 높이가 가장 비슷하게 내가 봤을 때 비슷한 그 높이를 조정해서 얘기를 나누면 진짜 실제로 말하는 것과 같은 그 명확한 느낌이 내 의견을 전달할 수 있대요. 그래서 이 꿀팁의 두 번째, 카메라 렌즈를 보고 말하는 것. 보세요. 제가 사진을 준비했는데 이 카메라 렌즈 각도에 따라 내 얼굴의 모든 것을 보-, 보여주는 거예요. 조금만 이렇게 밑으로 하면 이렇게 턱 하관이 발달돼서 나오게 되기 때문에 없는 하관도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제대로 잘 각도를 조정하면 원래 본연의 얼굴이 나옵니다. 원래 이렇게 우리가 갈바닉으로 윤곽을 정리를 다 해놨는데 각도를 잘못 맞추는 바람에 턱이 넓적하게 나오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근데 화상 면접, 면접에서 이렇게 미친 꿀팁 해가지고 유튜브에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사소한 거에 평가가 나뉘는데 사람들이 모른다. 그래서 어, 듣고 나면 별거 아닌데 별거 아닌 걸 이렇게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영상을 제가 봤을 때 어, 이 영상 덕분에 제가 면접에 통과했어요. 너무 감사해요. 라는 댓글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사람들이 정말 이런 부분을 필요로 하는구나 라는 생각도 해봤고요. 세 번째, 네, 깔끔한 배경으로 어필하기 라고 합니다. 비대면 면접은 주로 면접장이 아니라 집에서 면접을 진행하기 때문에 저 뒤에 있는 이 부분들 때문에 지저분하거나 정리가 안 돼 있는 부분 때문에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다라는 아주 중요한 사실이에요. 뭐 그래서 저희가 뭐 카페를 가서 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좀 중요한 공간을 빌리기도 하, 빌릴 수도 있는데 면접 같은 경우는 한 번이니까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요. 저희는 이제 비율적으로 온택트로 하는 그 비율이 많아졌기 때문에 저만 해도 매번 카페를 갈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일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제일 먼저 했던 것은 아, 올해는 진짜 집에서 뭔가 미팅을 많이 하게 될 것 같아. 지금 이천이십 년도도 그랬는데 더 앞으로 많이 하게 될 것 같아. 라고 해서 방 구조를 바꾸는 것도 사실 시작했어요. 제가 그 전까지는 그냥 집이 어떻게 돼 있던 나가면 되니까, 나가서 미팅을 하면 되니까 집은 별로 신경 안 썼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내가 이 수요일 캡틴 미팅 혹은 미팅이 잡혀서 안, 책상에 앉으면요.
그때마다 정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책상 위 정리, 뒷배경 정리, 조명 맞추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 게 그것 또한 일인 거예요. 그래서 재택근무의 환경을 맞춰놓고 공간을 맞춰놓고 내가 그 자리에 딱 앉으면 세팅이 되는 공간이 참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거 한번 보실래요? 스카이캐슬 드라마 보셨어요? 그 스카이캐슬 보면 이 친구들이 공부를 굉장히 잘합니다. 굉장히 잘하고 그리고 엄마 아빠도 아이들을 명문대 보이, 보내기 위해서 막 난리가 나는 그 드라마예요. <laughs> 근데 이 친구가 굉장히 공부 잘하는 이 친구의 이 공부 환경을 한번 보시면요. 네, 방 안에 침대도 있는데 침대를 보면 어때요? 자고 싶, 그냥 한 번만 누워볼까? 막 이런 생각이 또 막 유혹에 시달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재택근무하면 좀 마음 잡기가 힘들어요. 나가야 돼. 막 이렇게 하는데 그럴 때마다 좀 저희가 이제 나가기 힘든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 아이들을 제가 한번 본 거예요. 이 안에 딱 한 칸 도서관으로 만드는 이 공부방이 있더라고요. 실제로 팔고 있어요. 아이들은 이렇게 팔고 있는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뭘까라는 거죠. 공부도 환경이 다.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 보니까 환경이 정말 세팅된 게 이 스카이캐슬 조-, 드라마 보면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조명의 그 밝기 조정까지. 이 조명을 받았을 때 집중도가 높다. 막 이런 얘기까지 하거든요. 시간대, 책상의 위치도, 뭐 창문이 어디 쪽에 있어야 되고 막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 이유는 뭘까라고 하-, 생각을 해보면 환경이 다 하는 거죠. 환경이. 사람은 환경에 지배를 받는 게 굉장히 큰 거 저희가 이제 여러 영상을 통해서 저희는 잘 알고 있으니까 아마 제가 길게 얘기하지 않아도 아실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부분을 봤을 때에는 저희가 온택트 시대에 비즈니스를 잘하기 위해서 내 환경을 만드는 것, 사무실을 만들기는 힘들어도 내 방 한켠에 여기에 딱 이 네모칸 안에 나오는 내 모습을 만드는 건요. 그렇게 어렵진 않더라고요. 제 원룸에 제가 사는데 원룸 안에서 이게 <laughs> 만들어지더라고요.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온택트 비즈니스에서도 저희가 잘하고 싶다면요. 화상 미팅에서의 첫인상을 조금 신경 써보자. 배경, 그리고 조명, 그리고 그 각도, 그리고 눈, 화면 응시를 하는 이 눈, 아이 컨택 하는 것도 중요하더라. 두 번째는 얼마나 좋아요. 저는 지금도 위에는 이렇게 이 셔츠를 입고 있지만 밑에는 수면 바지를 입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laughs> 비즈니스 복장하기가 너무 쉬운 거예요. 그래서 메이크업도 어, 사실 이 줌 어플에 뷰티 어플이 있더라고요. 화장까지 시켜줘요. 근데 저희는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하더라도 반짝반짝한 피부를 어떻게 하면 더 잘 보일 수 있을까? 조명도 한번 맞춰보고 메이크업이 답니다. 사실 이 네모 박스 안에서는요. 메이크업과 이 상반신이 다기 때문에 정말 쉽게 첫인상을 바꿀 수가 있기는 하더라고요. 그리고 헤어스타일, 그 다음에 표정. 저희가 이 얼굴을 계속 보는 거예요. 이 네모 박스 안에 다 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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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실제로 만나면 시선이 이쪽 볼 수도 있고 저쪽 볼 수도 있는데 이 온택트에서는 서로 다 얼굴만 이렇게 멀뚱멀뚱 보게 되는데 그때의 표정이 아, 정말 중요하겠구나. 표정과 그리고 이렇게 아, 의사표시를 말로 못하니까 끄덕끄덕 하는 것만으로도 저희의 그 리액션이 다더라고요. 굳이 박수를 세게 안 쳐도 고개 끄덕끄덕 하는 그것만으로도 첫인상을 바꿀 수 있더라라는 점을 제가 알게 되었고요. 두 번째는 집중할 수 있는 나만의 공간 만들기, 이 부분입니다. 뭔가 집에서 해야 될 부분들이 이제 많아질 텐데 집에서 여기 앉아있으면 내가 집중할 수 있어? 라는 세팅된 공간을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가 이 영상을 하나 공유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링의 시즌에서 소노의 시즌으로 과학은 바뀐다. 소노 시즌.
이건 많이 달라요.
현미가 많이 들었거든요. 포스트 현미 그래놀라.
믿기 힘들겠지만 당신은 이 방법을 믿어야만 한다. 이 방법을 사용한 사람들이 변화될 가능성은 무려 세 배, 다시 말해 삼백 퍼센트나 높았으니까. 습관, 변화, 동기부여에 관한 대부분의 책은 이렇게 말한다. 변화하고 싶나요? 그렇다면 성격을 바꾸세요. 의지가 강한 사람을 본받거나 모든 역경을 극복할 수 있을 만큼 무언가를 열정적으로 원하세요. 말이 쉽지. 변화를 위해 개인의 성격을 바꾼다는 게 어디 그렇게 쉬운 일이란 말인가? 여기 수많은 자기 개발서 이야기에 의문을 던진 한 남자가 있다. 미국 유씨엘에이 의과대학 교수이자 십오 년간 수천 명의 삶을 바꾼 세계적인 행동과학자 션 영. 그는 자신의 책 무조건 달라진다에서 이렇게 말한다. 수많은 책과 일반적인 통념은 변화를 위해서는 성격, 그러니까 나를 바꿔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저마다의 핵심 성격이 있고 이는 평생 동안 쉽게 변화하지 않죠. 많은 이들이 의지력이나 동기부여 결여를 문제로 삼지만 인간은 그렇게 단순한 존재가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변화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은 당신의 본래 모습을 바꿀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건 오직 하나. 작은 단계로 생각하는 방법을 익히는 것입니다.
변화를 위해 꿈꾸는 것은 문제될 게 없습니다. 하지만 꿈꾸는 것만으로는 변화 속에서 겪는 일상의 시련을 극복할 수 없습니다. 그 이상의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그는 꾸준한 변화를 위해서 꿈, 목표, 단계의 차이점을 알아야 한다고 말한다. 꿈은 목표보다 거창합니다. 성취하기까지 삼 개월 이상 걸리고 지금껏 성취한 적 없는 계획을 뜻하죠. 반면 목표는 성취한 경험이 있고 책 백 권을 읽겠다처럼 수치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단계는 목표로 향하는 길에 점검하는 작은 임무입니다. 성취하는데 일주일이나 걸려서는 안 되죠. 아주 작은 첫 단계를 찾는 일에 초점을 맞추고 작은 걸음을 내딛는 일에 온 에너지를 쏟으세요. 작은 단계에 초점을 맞추면 꿈에 초점을 맞출 경우보다 빠른 시간 안에 목표를 성취할 수 있는데, 이때 뇌에서는 강력한 화학물질을 분비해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 우리는 이를 다시 느끼고 싶어 하기 때문에 같은 행동을 반복하게 되고 결국 반복되는 행동이 습관으로 자리 잡아 변화를 일으키게 되죠. 이처럼 작게 생각하는 방법을 배운다면 단계와 목표를 성취해서 마침내 꿈을 이루게 될 겁니다. 달라지고 싶나요? 그렇다면 기억하세요. 변화는 어떤 운동화를 신을지 곰곰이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운동화를 신을 때 시작된다는 것을요.
네, 이렇게 저희가 정말 이 내 공간 하나 조금 만들고 이 조그마한 네모 박스 안에 보여지는 이 공간, 첫인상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저희가 작은 변화를 이뤄내는 거고, 그 시작이 결국에는 이렇게 잘하고 싶은 마음에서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정말 폭발 성장하고 싶다면 이런 작은 변화부터 한번 이뤄내는 부분을 제가 이천이십일 년 초반에 생각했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함께 캡틴그룹 사장님들과 공유하고 싶어서 오늘 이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네, 강의에서 진짜 오프라인에서 저희가 만났던 것도 사진도 오랜만에 보고요. 그리고 정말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온택트가 적응되고, 어, 그 온택트 안에서는 또 저희가 잘하고 싶은 마음이 또 온택트 안에서는 표시되는 방법, 이렇게 다양한 방법들이 있었네요. 그죠? 저희가 작은 것부터 하나를 바꿈으로써 어떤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지, 사실 오프라인은 그 내가 좀 힘든 상황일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들을 만났을 때는 다 드러나기 때문에. 하지만 온라인은 내가 이미지 메이킹 하는데 작은 부분만으로도 이미지 메이킹으로 완벽한 효과를 일으킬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더 중요했던 강의가 아닌가 싶습니다. 잘 이렇게 알려주신 이연주사장님께 큰 박수와 저희가 실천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